아빠예요? 시안이, 시안이, 시안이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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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요. 아빠, 아빠요. 아빠, 오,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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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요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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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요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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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요. 아빠, 아빠 없다. 아빠 없다. 아빠, 아빠요. 응? 아빠. 왜 이렇게 잘 웃어요? <laughs> 오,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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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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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어디 갔어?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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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어디 갔어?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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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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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어디 갔어? 엄마 어디 갔어? <laughs> 엄마 어디 갔어? 엄마. 엄마 어디 갔죠? <laughs> 아빠? 졸려. 아빠.